기도원 잘 다녀오셨어요? 예. 어, 오늘은 유월 십일일 우리가 시편 오십일 편을 같이 읽으셨는데, 시편 오십일 편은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, 다윗의 인생의 가장 큰 치욕거리가 되었던 밧세바하고 이렇게 잘못 죄를 짓고 나서 선지자 나단이 와서 하나님께서, 어, 다윗을 책망하신 것을 전해주었을 때 다윗이 썼다고 전해지는 시편인데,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자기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, 어, 이렇게 구구절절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을 읽다 보면, 오십일 편을 읽다 보면 우리가 하나의 중요한 거를 이렇게 깨닫게 되는데, 성경을 보면 이렇게 짝으로, 짝으로 이렇게 묶어놓은 사람들의 세트가 많이 나와요. 예를 들어서 뭐 에돔, 에돔의 조상이 되는 에서와 야곱, 이렇게 둘이 같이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같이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잖아요. 그리고 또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다윗과 사울, 사울왕과 다윗왕 또 같은 시대에 살고 같이 이렇게 활동했던 사람들이고, 또 예수님 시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똑같은 제자들이었던 베드로와 가룟 유다, 이렇게 세트가 있고, 또 뭐 잠깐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마지막에 이렇게 십자가 지시고 운명하시는 그 자리에 예수님의 좌우편에도 강도가 둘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 그 두 사람도 또 세트처럼 나오고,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성경에는 이렇게 계속 세트처럼 짝으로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, 그런데 운명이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. 에서와 야곱의 운명도 서로 달라지고, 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울왕과 다윗 왕의 운명도 서로 달라지고, 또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운명도 서로 달라지고, 또 정말 예수님을 마지막에 잠깐 봤던 사람들이긴 하지만 이 두 강도의 운명도 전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? 똑같은 시대, 똑같은 상황, 똑같은 환경에 있었던 두 사람인데 한 사람은 전혀 다른 운명을 가는가? 왜 그럴까? 이런 의문이 드는데, 그 의문을 우리가 이렇게 답을 보여주는 말씀이 여기 나오는데, 거기에 보면 우리 먼저 십일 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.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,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, 또 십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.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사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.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이 말씀, 잠깐 등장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떤 걸 느낄 수 있냐면, 뭔가 간절함, 상한 심령으로 간절하게 하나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나를 절대로 버리지 마시고 나를 꼭 붙들어 달라고 하는 이 간절함이 여기서 드러나잖아요. 사실 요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요 차이가, 요 상한 심령으로 간절함으로 구하는 차이가 이렇게 서로 다른 운명을. 에서와 다윗도 보면 그러잖아요. 두 사람이 똑같은데 야곱은 간절함이 있었잖아요. 사, 사는 인생에. 내가 장자의 축복을 좀 받기를 원한다. 간절함으로 이렇게 막 그냥 어떻게든지 그걸 좀 얻겠다는 간절함이 있고, 우리가 가장 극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면서 그냥 하나님 나를 꼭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나를 꼭 붙들어 달라고 그냥 간절함으로 이렇게 막 매달려가지고, 그래서 오죽하면은 그냥 한도뼈를 탁 그냥 떨어뜨려서 그렇게 떨어뜨리려고 하는데도 그냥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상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나를 축복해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잖아요. 간절함. 오늘 이 사울왕과 다윗도 보면 그러한 차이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달라고. 내가 잘못은 했지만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성령을 거두어두지 말라고 내가 간절함으로 이렇게 어, 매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베드로와 가룟 유다도 그렇고, 또 예, 이 마지막 두 강도도 보면 한 사람 예수님 나를 내 영혼을 꼭 좀 붙들어 달라고. 그러니까 간절함으로 이렇게 구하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는 보면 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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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가 계속 등장하는데 그 사람들이 전혀 다른, 한 사람은 은혜의 자리로 가고 한 사람은 저주받은 자리로 떨어지는 이 결정적인 차이점은 이 상한 마음으로 간절함으로 구하는 이 차이점이 어, 이 두 흐름을 이렇게 방향을 바꾸는 전환점이 된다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데, 어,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런 마음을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어제 제가 이렇게 앉아, 차에 잠깐 앉아 있는데 스마트폰으로 뭐가 왔어요. 뭐가 왔냐면 어느 저 연구소에서 목사님들을 상대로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이렇게 뭐 조사를 한다고 설문을 이렇게 답을 해달라고 해서 제가 귀찮아서 보통 때 같으면 안 하지만 보니까 그냥 뭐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답을 쭉 해줬는데 뭐 여러 뭐 그냥 뭐 한 뭐 수십 문항이더라고요. 그냥 답을 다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그 답을 하면서도 제가 느끼는 게 우리 한국 교회가 예전하고 지금하고 너무 이렇게 많이 좀 달라졌잖아요. 제가 어린 시절에 다녔던 교회와 지금의 이 교회들의 모습과는 너무 차이가 나는데 그러면 뭐가 그 차이일까? <laughs> 제가 생각해 보니까 예, 간절함의 차이다. 간절함. 간절함이 오늘 이 다윗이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성령을 거두지 말라고 이렇게 간절함으로 구하는 간절함이, 아, 이게 우리 옛날 교회와 지금 교회가 없다. 이 차이점이 그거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 교회는 뭐 교회가 사람이니까, 성도들이니까 성도들이 간절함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. 제가 어린 시절에 보면 그냥 저희 어머님도 늘 교회 가서 철야를 했는데 저희 형제, 예, 이렇게 네, 네 형제 자매인데 하여튼 그냥 그 어린 시절에 보면은 그, 그 예배당에 가만히 막 이렇게 교회 가만히도 있고 뭐 그런 시절에 가만히 깔 그러한 데서도 그냥, 근데 저희 어머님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시절에는 철야 기도하는 분들도 참 많고, 예, 하여튼 그 시대에 이렇게 제가 어린 시절에 눈으로 봤던 성도들의 모습 속에서는 간절함이 있었어요. 간절함. 그러니까 교인들이 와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절하게 예배드리고 그런 모습을 어, 이렇게 많이 보고 살았는데 오늘날은 사실 참 그런 모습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예전보다 여러 가지 모습에서. 그래서 어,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중요한 교훈은, 하여튼간 하나님은 에서건 야곱이건 사울이건 다윗이건 가룟 유다건 베드로건 뭐 두 강도건 하여튼 간절함으로 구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시고 은혜를 주시고 결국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자리로 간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오늘 새벽기도 나신 우리 성도님들은 한평생 동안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축복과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사람이 환경이 좋아지고 형편이 좋아지면 간절함이 이렇게 좀, 예, 사라지는 경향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. 헝그리, 스포츠 하는 사람들한테 헝그리 정신이 없다고. 옛날에 우리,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배고프고 가던 시절에 권투 선수들도 많고 레슬링 선수도 많은데 그 선수들이 이렇게 나가서 막 경기하면 아, 저 선수 아나운서들이 헝그리 정신이 있어서 열심히 합니다. <laughs> 이런 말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마음이 좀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형편이 좋건 나쁘건 환경이 좋건 나쁘건 상황을 떠나서 우리가 하여튼 마음속에 간절함을 잊지 않고 사는 게 중요하다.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, 간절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드는, 어떤 형편을 만나든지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아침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이 비오는 새벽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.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간절함으로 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달라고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고 날마다 드리는 기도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주.